안녕하세요. 금일 스펙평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침착이라고 적어주셨고요. 이제 95년생으로 기재주셨는데 29이라고 하셨는데 그냥 30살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구 기계과를 입학을 하고 편입 후에 좀 편입했던 학교 수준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기계공학, 신소재 이렇게 나오셨어요. 운전 있고 산안, 압연기능사 필기 취득, 제강기능사 취득, 에너지 애관기 요거가 주된 경력이고 기계기사 필기 준비 중에 있다 했고요. 좀 교육이나 이런 것들, 각종 경험들, 입사 지원은 100개 이상 하셨는데, 그리고 이제 최종으로 이제 합격했던 데가 여기가 있었습니다. 가지 그러셨어요. 일단 지금 제가 이게 말을 잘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제 최종이 지금 신소재인데 22년 2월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벌써 만 3년 지나서 지금 25년 2월이거든요. 근데 또 깔려있는 게 또 자격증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지금 이제 기계기사 필기 준비 중이라고 했는데 신소재 이제 나오셨다가 이제 기계라 해볼까 이런 생각 하시는 것 같아요. 첫 번째 희망 연봉 4천 이상. 요거 관련돼 가지고는 당연히 다 가능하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아시겠지만 포스코, 현대제철, 세아, 뭐 예를 들면은 세아특수강이나 뭐 이런 쪽 관련돼서는 지금 본인 능력도 <laughs> 능력인데 여기서 안 뽑으니까 문제고요. 2차 전지는 전기차 캐즘 때문에 쉽지 않고요. 그럼 여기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다가 이제 본인이 질문 주셨던 반도체 관련된 부분, 반도체에서 예를 들면 직무에서 CS, 뭐 field service engineer 같은 소위 말해서 노가다 포지션 같은 경우는 본인이 못할 거는 아닙니다. 지금 생산관리, 생산기술, 품질 쪽을 바라보고 있고, 지금 품질 쪽 교육 많이 받고 계시니까 품질 쪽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품질 1순위, 생산기술 2순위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고, 생산관리는 좀 머리 써야 돼요. 머리 써야 되니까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어린 친구 선호할 수도 있고요. 반도체 정도 가정한다 해보고 싶긴 합니다. 지금 전공정 교육 2개, 후공정 교육 1개 좀 위에 좀 후공정도 교육 있으신 것 같아서 일단 전공정, 후공정 해서 교육 정말 짧고, 그러니까 기간이 길지 않고 비용 적은 거 해가지고 그냥 이력서에 넣을 정도만 되게끔 만들어주고, 후공정도 마찬가지고 교육기간이 짧고 비용이 적은 거 위주로 해가지고 이력서 칸수만 채운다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반도체도 가능하세요. 지금 소위 말해서 이제 반도체 외국계 장비사나, 그러니까 소위 메이저 기업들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좀 급이 낮은 지금 반도체 기업 중에 CS나 field service engineer 쪽 가시면은 지금 본인이 생각하는 4천 이상은 충분히 확보는 되실 거예요. 아, 돈만 생각한다면요. 반도체도 가능한지 가능은 해요. 근데 반도체 쪽의 품질 쪽 같은 경우는 지금 본인이 경험도 경험이지만 지금 배우시고 있는 것 자체가 좀 자동차에 포커싱 돼 있어서 지금 반도체 CS field service engineer 반도체에서 품질 쪽으로 이제 포커싱 두시면 되실 것 같긴 해요. 지금 철강 관련 이전주 있다. 일반 기사를 따야 폭이 넓을 때 준비를 하고 있는데 난이도가 있어서 공부하는 시간이 너무 할애되는 것 같다. 기계기사 하지 마세요. 기계기사 하지 마세요. 지금 본인은 어디라도 가셔야 돼요. 애관계를 준비하는 게 나을지, 내 에너지 관리 기사 뭐 같이 병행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일반 기계기사 하지 말고요. 나이도 있고 대기업만 바라보지 말고 중견 중소도 바라봐야 될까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중견 중소 바라보셔야 될 것 같아요. 면접에서 자꾸 탈락할 때가 많아서 곤란하네요. 좀 면접이 계속 늘어났다, 면접 경험이 많이 늘어가면서 본인이 면접 스킬이 안 올라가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면접에서 자꾸 탈락하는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졸업 후에 22년도에 졸업 후에 경력 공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값이면 다 엉침하고 남자분도 나이 좀 따져요. 좀 어린 친구 더 선호하는 게 있습니다. 대체로 4천 이상인데 집 주변은 3천 중후반도 보고 있는데 더 낮아도 가야 하는지 고민이 됩니다. 일단 요렇게 접근하실래요? 지금 25년 6월까지는 한번 지금처럼 지금 본인이 생각하는 방향대로 진행을 하시되 25년 6월까지 안 된다고 하면 더 낮춰서 그냥 가세요. 3천 중반 밑에라도 일단 그렇게 가시면 좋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나 우선적으로 해야 될 사항, 지금 에너지 관리 기사 요거는 좀 따보시고 싶으시니까 요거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그냥 자소서만 쓰세요. 자소서 쓰셔가지고 특히 품질이나 이쪽은 지금 식스시그마 교육 받으셨다고 하니까 식스시그마 자격하고 접근하시면 품질은 해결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자동차 관련돼서 교육도 좀, 저 16949 교육 받으시는 것 같던데, 예, 16949 이거 교육 받으시니까 좀 1차 벤더나 아니면은 뭐 최악의 경우 2차 벤더까지도 자동차 쪽에서 가능하실 수 있으니까, 가능하세요. 네, 가능하세요. 근데 이제 본인 눈높이가 문제지 기업에 못 들어가실 스펙은 아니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본인이 이제는 타협을 하셔야 돼요.
22년 2월 졸업인데 지금 3년 동안 지금 구직활동 한다는 거는 본인도 힘들지만 주변 사람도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저 닉네임 침착이라고 적어주셨던 이분 이걸 보고서 느꼈던 건 뭐냐면, 저 합격도 안 했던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최종 합격한 데도 있는데 요게 중견 자동차 플랜트 여기 웬만하면 연봉대 나쁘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어떤 선택의 기로에서 본인이 안 가셨을 거니까 그건 하늘의 뜻인 것 같고, 지금 어딘가 합격하게 된다면 대기업 욕심 안 낼 수는 없죠. <laughs> 안 낼 수는 없는데 너무 대기업만 목매달라 하지 마시고 일단 어딘가 다니시는 거를 권유드려요. 그래야 특히나 남자분이니까 일단 돈 연봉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 없으니까 연봉 높은 쪽으로 많이 가셨으면 좋겠고, 지금 100개 이상 지원했다고 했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작년에가 10개 지원해서 1개 붙었다 하면 지금 올해 20개 지원해서 1개 붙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작년에 10개 지원해서 9개 떨어졌던 사람이라면 올해 20개 지원해서 19개 떨어진다는 각오로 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좀 100개 지원하면 우리는 5개의 면접 경험을 확보하게 될 거고, 그 5개에서 2개 혹은 3개 정도 합격하셔가지고 접근하시는 방법, 이게 지금 현재로서는 최선입니다. 지금 반도체 교육을 수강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지금 2차전지나 지금 철강 쪽 업계들 같은 경우는 여기를 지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얘네들 자체가 지금 똥오줌을 못 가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다리지 마시고 다른 쪽으로 업종 전환하셔서 자동차, 반도체, 자동차는 품질, 좀 반도체는 CS 포지션으로 해가지고 작은 회사라도 이제 들어가시는 거 일단은 권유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좀 본인이 좀 신소재를 깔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두루두루 애매한 건 맞아요. 지금 기계공학으로만 쭉 가셨다고 해도 좀 뭔가 달라지는데 학점도 좀 약간 떨어진 것도 있고 하필이면 신소재고 하기 때문에 신소재가 두루두루 애매해요. 넓게 쓸 수도 있지만. 그래서 그것도 어떻게 해요? 지금 확정이 된 건데 졸업으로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일단 있는 자리에서 이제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일단 4천만 확보하면 나 어디든 가겠다. 이 마음가짐으로만 접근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25년 상반기 때 반드시 합격해서 직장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묻지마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